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인벤티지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제 금일 기준 12%대 초강세를 잡아주고 있는데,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되는 저희 테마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저희 내용들 말씀드리기 앞서서 자, 중요한 내용 먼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100% 무료로 종가 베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자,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 볼 겁니다. 자, 옆에 보시는 거는 우리나라 증시의 차트입니다. 자, 일단 오늘자 같은 경우 다시 한번 더 양봉을 만들어주면서 다 고점을 또 높여가지고 있죠. 자, 오늘자를 보시면은 0.65% 지금 양봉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자, 지금 현재 이 구간을 보시면은 자, 음봉이 만들어졌던 구간 속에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눌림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금 보시는 여러분들, 자, 이 증시의 특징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이 특징 때문에 우리가 종가를 챙겨갈 만한다. 자, 우리나라 증시 차트를 자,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면은 상승을 할 때에도, 자, 그리고 하락을 할 때에도, 자, 언제나 파랑색 캔들이 많습니다. 자, 파랑색 캔들이 많다는 얘기는 자, 이런 식으로 음봉이 많이 나온다는 얘기죠. 자, 우리나라 시장은 언제나 이렇게 출발하는 가격이 높고 마감하는 가격이 낮습니다. 자, 근데 통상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이제 단타를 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매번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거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거래를 해야 안정적으로 자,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까? 자, 그 정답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신다면은 자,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거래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꼭 챙겨가야 되는 게 이 종가다, 종가. 자, 요것만 여러분들이 거래하시면은 매일같이 안정적으로 계좌를 키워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제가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루에 딱 두 번만 거래하면 되기 때문에 자, 아무리 바쁜 분들도 누구나 참여하셔가지고 자, 수익 만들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바로 여러분들에게 자, 이 종목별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제가 인벤티지랩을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시가 변동성이 매도하면서 자, 모두가 똑같이 자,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자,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느냐. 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자, 철저하게 여러분들에게 자, 이슈를 분석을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매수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여러분들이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다. 그냥 마음 편하게 매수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인벤티지랩 분봉을 보시면은 자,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아침에 장 시작한 이후에 15% 변동성 나왔습니다. 자, 우리는 추가적으로 자, 보유하고 관망할 필요가 없다. 자, 이렇게 수익 나면 우리는 그냥 매도하시면 되는 거예요, 매도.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자, 아침에 장 땡하자마자 자, 15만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자, 이 수익금이 자, 어쩌다 한번 나오는 자, 이렇게 운으로 나온 수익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증시의 특징 때문에 종가로 거래를 하는 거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수익 합리적으로 누구나 얻어갈 수 있는 수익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종가 거래하시면은 자, 매일같이 10에서 15% 정도는 꾸준하게 나옵니다. 자, 이런 수익이 안정적으로 나와준다. 자, 최소 여러분들 10% 이상씩은 챙겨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 투자했을 때 딱 한 종목만 거래하시면은 하루에 10만원씩 쌓이는 거죠. 자, 그러면 한 달이면은 200만원 이상입니다. 자, 이 금액 가지고 뭐 합니까? 자, 여러분들 계좌에 마이너스로 물려있는 것들 비중 덜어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현금이 확보되면은 자, 이거 가지고 또 다시 매수를 하시면 돼요. 매수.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딱 두 달만 하시면은 자, 누구나 계좌 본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정도로 자신이 있다라는 거 자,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자, 두 번째 종목은 세명전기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어요. 종가로 드리면 어떻다고 했죠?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면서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슈 중요하죠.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있는 종목만 드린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될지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세명전기의 시가 변동성 보시면은 자, 아침에 몇 프로 움직였습니까? 자, 이 종목은 10.6% 움직였죠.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10만원의 수익금이 나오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통상적으로 10에서 15% 정도는 나온다. 자, 이렇게 안정적으로 거래를 할 수가 있고, 자, 이런 수익이 절대로 운으로 나오는 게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랑 같이 거래하시면은 누구나 얻어갈 수 있는 수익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100만 원이 부담된다. 한 종목에 10만 원만 하셔도 됩니다. 자, 요렇게만 해봐도 자, 여러분들이 수익이 난다라는 거 분명히 여러분들이 체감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세 종목씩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드린 종목, 자, 고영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는 마찬가지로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의 매수가 동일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시가 변동성이 항상 매도한다라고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동일하게 자, 아침에 수익 내고 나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슈 같은 경우는 아무거나 드리면 안 되죠. 자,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이 맞나? 자, 이 부분에 대해 고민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고영의 시가 변동성 보시면은 자, 12%대 상승세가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 투자하셨다고 하면은 자, 12만원의 수익률이 나와준 거죠. 자, 근데 이 수익이 운으로 나온 게 아니다. 자, 누구나 얻어갈 수 있었던 합리적인 수익이다라고까지 제가 안내를 해드렸어요. 자, 통상적으로 자, 10에서 15%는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세 종목을 드리고 있지만 한 종목만 하셔도 되고, 자, 제가 이렇게 100만 원으로 말씀드리고 있지만 10만 원씩만 투자해 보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만 하셔도 수익이 난다라는 거는 충분히 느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일단 그 정도로 자신이 있고 그 정도로 철저하게 이슈를 분석을 해서 드리고 있다라고 안내를 좀 해드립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여러분들에게 종가 베팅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말씀드릴 겁니다. 자, 1차적으로 하단에 34,000원 말씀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좀 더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자, 하단에 31,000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매수가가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될 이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는 자, 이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종전 멀었다라는 젤렌스키의 트럼프 더 이상 못 참는다. 자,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한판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당시 종전 관련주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죠. 자, 트럼프가 아무리 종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종전 관련 테마들이 전부 다 모조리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 자, 트럼프 젤렌스키와 충돌 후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전면적으로 중지한다. 자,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섹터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전입니다. 종전. 자, 100%의 가능성으로 반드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조정간에 매집을 해야 되는 섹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또 나와줬습니다. 자, 트럼프 고위 관리들 젤렌스키와 광물협정 체결 관련해서 물밑 대화를 하고 있다. 자, 결국에 이 종전 관련해서 우리가 재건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자, 결국 중요한 키워드는 광물입니다, 여러분들. 광물. 자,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전 관련 테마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타가 한 방에 나옵니다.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30일 휴전에 동의. 자, 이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제는 러시아하고만 소통이 끝나면은 자, 바로 종전으로 이어지는 하이패스가 열리는 겁니다. 자, 물론 이 과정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미국의 트럼프가 싸움을 했던 것처럼 자, 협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기대감 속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뉴스 한 줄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지금 현재 흘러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100%의 가능성으로 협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이 재건 관련해서 자, 내용들, 종전 관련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자, 근데 제가 키워드를 뭐로 잡았습니까? 광물로 잡았죠. 광물. 광물과 자, 미국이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자, 이렇게 뉴스에 부각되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자, 바로 종전, 광물 그리고 미국, 우리가 반드시 선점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종목의 차트입니다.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제대로 된 뉴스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자, 왜 안 됐냐? 자, 광물 관련해서 종전과 엮인 거는 자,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현재 이제 고작 2,000원대 수준인데 자, 변동성 한번 나와주면 최소 7,000원까지는 올라가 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다라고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 5073-3571로 자, 테마라고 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 가능한 가격까지 정리해가지고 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뉴스로 부각되기 전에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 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자, 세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 보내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아무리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만 하시면은 매일같이 10에서 15%. 자, 아침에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까지 바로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